박수! 안녕하세요. 저희 팀은 수현이와 미니언즈 팀이고요. 저희는 요나 이야기를 현대판으로 재해석해서 무언극으로 만들어봤습니다. 잘 봐주세요.
아, 교회에서 네, 목사님이랑 친구들이랑 다 같이 캄보디아로 봉사활동을 가게 된 요나. 하지만 요나는 덥고 힘든 캄보디아 봉사활동에 참여하고 싶지 않아서 빠질 수 있는 방법으로 뭐가 있을까 생각하던 중 일부러 여권을 챙겨가지 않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항상 이럴 때만 잔머리가 잘 돌아가는 요나였습니다. 드디어 봉사 가는 날 당일이 되었고 요나와 친구들은 여권을 가져왔는지 검사를 받게 됩니다. 요나는 자신의 계획대로 여권을 안 챙겨왔고 목사님께는 까먹고 안 들고 왔다며 거짓말을 했습니다. 목사님은 어쩔 수 없다며 결국 요나를 집으로 돌려보냈고 요나는 겉으로는 아쉬운 척을 했지만 속으로는 누구보다 기뻐하며 집으로 갈 준비를 했습니다. 요나가 공항을 나오고 버스를 타려고 걸어가는 길에 갑자기 옆에 검은 승용차가 멈춰서더니 어떤 의문의 여성이 요나의 입을 막으며 납치했습니다. 요나는 이게 무슨 일인지 싶으면서도 무서워서 덜덜 떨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거짓말을 하며 봉사활동을 가지 않아서 벌을 받는 건가 하는 생각을 하면서 자신이 한 행동에 대해 후회했습니다.
전에 목사님의 설교 말씀 중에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이 함께 해주시면 이겨낼 수 있다, 넘어설 수 있다라는 말씀이 떠오르면서 요나는 회개 기도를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요나는 자세를 잡고 회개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요나를 납치한 의문의 여성은 요나의 행동을 보고 이상하다고 느꼈지만 무슨 일이 생기겠어 싶은 마음에 아무렇지 않게 넘겼습니다. 요나는 밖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 수 없었지만 요나를 납치한 검은 승용차가 요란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것은 직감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요나는 아랑곳하지 않고 십 분이고 이십 분이고 회개 기도를 드렸습니다. 오랜 기도 끝에 갑자기 승용차의 움직임이 멈추었고 덜컥 소리가 났습니다. 요나는 회개 기도를 통한 하나님의 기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진짜 같은데 너무?
한참을 뛰어다니다 보니 밝은 빛이 보였고 그곳을 향해 나아가니 여러 사람들이 보였습니다. <clears throat> 사람들은 생전 처음 들어보는 언어로 대화하고 있었습니다. 곳곳에 간판들에도 이상한 문자가 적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은 바로 캄보디아였습니다. 그제서야 요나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그토록 오기 싫어했던 곳도 결국에는 하나님의 깊은 뜻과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 오게 되었다는 것을. 요나는 전에 자신의 모습을 반성하고 기적적으로 목사님과 연락이 닿아 봉사활동에 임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